제2작업 목표값 찾기 및 필터 해볼게요. 1작업 시트의 B4부터 H12 영역을 복사하여 2작업 B2에 붙여넣기 하시오 했어요. 복사는 컨트롤 C, 붙여넣기는 컨트롤 V예요. 이 영역을 복사할 거니까 1작업 B4부터 H12 영역 이만큼을 복사 컨트롤 C 해서 2작업 B2 여기에 붙여넣기 컨트롤 V 하고 좁고 좁네요. 한꺼번에 늘릴게요. A와 1 사이 여기 찍고 열 아무 곳이나 커서가 이렇게 모양이 바뀌면 따닥 하면 알아서 늘어나요. 이렇게 하면 복사 붙여넣기 다 했고 목표값 찾기 할게요. B11부터 G21셀을 병합하여 B11부터 G21셀을 병합, 홈에서 병합 이렇게 해주고 이 내용을 입력해라. 이렇게 입력하고 H11셀에 여기에다가 성공전자의 냉방능력 평균을 구하시오. daverage 함수를 이용해서 성공전자가 이렇게 세 개가 있네요. 이 세 개의 냉방능력의 평균, 얘네들의 평균을 구하고 싶네요. daverage 함수를 이용해서. average 평균을 구할 거예요. 누구의 평균이냐면 냉방 능력의 평균, 얘네들의 평균을 구할 거고 D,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조건이 있어요. 여기서 조건이 뭐냐면 성공전자인 것, 브랜드가 여러 개인데 성공전자인 것만 뽑을 거야. 이게 조건, 이게 평균을 뽑을 셀. 같이 해보죠. 는 DAV 평균을 구할 건데 데이터베이스 어디서 구할 거냐면 필드를 포함한 데이터 전체 영역 이만큼 잡아주고 컴마 필드, 이 주황색이 필드인데 average 누구의 평균을 구할 거야 라고 물어보고 있죠. 평균을 구할 필드는 냉방 능력이야. 그래서 냉방 능력 얘를 찍어주면 되고 컴마 criteria는 조건인데 조건이 뭐야? 성공전자인 것만 뽑을 거야. 성공전자. 근데 얘만 찍으면 안 돼요. 왜냐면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얘네들을 각각 인수라고 하는데 이 인수에 필드 영역이 꼭 포함돼야 돼요. 그래서 성공전자를 뽑긴 할 건데 브랜드가 성공전자인 거야. 이렇게 필드를 포함한 조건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 중에서 냉방 능력의 평균을 구할 건데 브랜드가 성공전자인 것만 뽑을 거야 라는 daverage 함수예요. 괄호 닫고 엔터 하면 평균을 구했는데 잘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평균은 AV, average 하고 아까 성공전자였던 거 얘, 컴마, 얘, 컴마, 얘.
6633 비슷하게 잘 나왔죠? 평균은 잘했고, 그리고 테두리 하라고 했어요. 내가 만든 두 개의 셀에만 테두리가 없죠? 홈에서 테두리, 모든 테두리 해주면 테두리 잘 들어갔고, 가운데 맞춤은 이미 되어 있으니까 안 해도 되고, 이제 목표값 찾기 할 거예요. 성공전자 냉방 능력 평균이 6634가 되려면 얘가 6634가 되고 싶어요. 조금 커지면 되겠죠? 그렇게 하려면 시원 바람의 냉방 능력이 얼마가 되어야 하는가? 시원 바람의 냉방 능력, 얘가 조금 바뀌면 얘도 바뀌겠죠? 왜냐하면 이 값은 성공전자 얘네들의 평균이잖아요. 그래서 시원바람의 냉방 능력, 얘가 조금만 올라가면 얘들의 평균인 얘가 6634가 될 수 있겠죠? 그렇게 목표값 찾기 할게요. 얘를 바꿀 거니까 얘 찍고 데이터 탭에 가상분석, 아직 없는 값이니까 가상분석에 있어요. 목표값 찾기. 수식셀은 우리 여기 함수 넣었죠. daverage 함수. 그게 수식이에요. 그래서 H11이 수식셀이 되는 거고, 찾는 값은 6634가 되고 싶어. 이렇게 써주면 되고, 값을 바꿀 셀은 시원바람의 냉방 능력이 바뀌고 싶어. 얘의 냉방 능력 여기 찍고 얘의 냉방 능력 F3 이렇게 찍어주면 이 값을 이 값으로 바꿀 건데 이 값을 바꿔서 바꿀 거야 하는 목표값 찾기가 만들어진 거예요. 확인 누르면 여기 6634 잘 됐죠? 이렇게 하면 목표값 찾기까지는 다 됐는데 여기 보면 천 단위 쉼표가 있네요. 우리도 해주죠. 홈에서 쉼표 스타일 이렇게 해주면 목표값 찾기까지는 다 됐고, 이제 이걸 가지고 고급 필터를 할 거예요. 분류와 소비 전력이 필요하네요. 분류 또 잡을 거니까 컨트롤 누르고 소비 전력 복사할 거니까 컨트롤 C, 조건의 위치는 B14 여기에 붙여넣기 컨트롤 V 이렇게 하면 들어갔고, 분류가 <laughs> 분류가 벽걸이인 거, 분류가 벽걸이인 것. 이거나 라고 했네요. 지금 조건이 두 개인데 이거거나 저거거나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뽑아 라는 조건이에요. 첫 번째, 분류가 벽걸이이고 소비 전력은 필요 없어. 이거 다 했고, 두 번째 조건, 걔는 다른 조건이니까 다른 줄에 써주면 돼요. 여기에 소비 전력이 2 이하, 이하는 작거나 같다 2 이렇게 해주면 분류가 벽걸이고 소비 전력은 상관없어 하는 첫 번째 조건, 그리고 분류는 상관없고 소비 전력이 2보다 작거나 같으면 뽑아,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리고 모든 필드를 뽑고 싶은 게 아니라 제품명, 분류 이런 4개의 필드만 뽑고 싶네요. 그래서 제품명 또 잡을 거니까 컨트롤 누르고 분류, 브랜드, 가격, 복사는 컨트롤 C, 복사 위치는 B18 여기에 붙여넣기 컨트롤 V에서 넣어주고 이제 고급 필터 할 거예요. 원본 데이터 이만큼 잡는데 내가 만든 두 개의 셀은 잡지 않아요. 이만큼 잡고 고급 필터는 데이터의 고급, 이게 고급 필터예요. 누르고 현재 위치 필터하면 결과가 여기 나와요. 근데 우리는 복사 위치가 지정되어 있죠? 그래서 다른 장소에 복사할 거야 선택해주고 목록 범위는 내가 만든 이만큼, 조건 범위는 내가 만든 조건 3줄, 복사 위치는 내가 만든 필드 이만큼 잡아주면 이 밑에 들어가요. 확인 누르면 여기 결과가 잘 나왔는데 한번 잘 뽑았는지 보죠. 분류가 벽걸이인 것 얘네들 우선 뽑고 거기에 소비 전력이 2보다 작거나 같은 것, 2보다 작거나 같은 것 없네요. 이렇게 4개만 나오면 되겠어요. 무풍, 초절전, 시원, 캐리어, 회오리 바람, 위터스 월까지 4개 잘 나왔죠? 근데 여기 글자가 안 보이니까 이렇게 2개 잡고 따닥 하면 알아서 늘어나고 이렇게 하면 이 작업은 끝이 났네요. 전체적으로 안 보이는 글자 없이 잘 나왔죠? 왼쪽 상단에 저장 버튼 눌러주세요.